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선택해야 될 것들이 참으로 많은 것 같아요. 우리가 아무리 좋은 선택을 하더라도 모두가 다 만족할 수 있는 선택을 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왜 그러냐고 하면 일단은 우리 생각에 한계가 있기 때문이에요. 또 하나, 우리가 어떤 선택을 했을 때 그 선택에 대한 결과를 확신할 수 있으면 후회하지 않을 건데, 후회를 할 것 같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선택을 놓고 우유부단하는 경우가 너무너무 많다라는 거예요. 크고 작은 선택을 뭘 하든지 간에 우리가 항상 물으셔야 됩니다. 근데 오늘 성경에 보면 롯과 아브라함이 나오는데 이 두 인물이 딱 대조되는 상황이에요. 어떤 사람은 하나님께 물으면서 선택을 하고 어떤 사람은 자기가 생각해가지고 좋은 것들을 선택했는데 나중에 그 결과가 확연히 차이가 나는 것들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아브라함하고 롯은 친척입니다. 이 두 명이 목축업을 하다 보니까 이제 점점 점점 하나님 복을 주셔가지고 이제 가축들이 늘어나죠. 늘어나다 보니까 제일 먼저 부딪히는 게 땅이 이제 좁아지겠죠. 그리고 땅이 좁아지면 당연히 물을 먹는 것들이 뭡니까? 싸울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제 목자들끼리 자꾸 싸우니까 아브라함하고 롯이 만나서 이제 대책회의를 합니다. 공평하게 뭐 가위바위보라든지 가축수에 대비했을 때만 이렇게 선택할 수 있겠지만, 합리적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 아브라함은 롯에게 먼저 선택하라고 얘기를 해요. 아브라함은 욕심이 없어서 롯에게 양보한 게 아니에요. 롯을 사랑하고 배려하기 때문에 내가 길을 준 건데, 그래서 옛날에 보면 이런 말이 있잖아요. 피는 물보다 진하다는 얘기를 우리가 쭉 들어왔습니다. 근데 요즘에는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이제는 돈이 피보다 훨씬 더 진한 사회가 되어졌습니다. 우리가 돈 때문에 가족끼리 갈라서기도 하고 돈 때문에 살인이 일어나기도 하고 이런 일이 뉴스에 비일비재하고 나타나잖아요. 오늘 말씀에 아브라함은 롯에게 양보를 합니다. 근데 롯은 아싸 이게 기회구나라고 하면서 먼저 쭉 보죠. 자, 롯이 선택을 했을 때 어떤 선택을 했냐고 하면 보세요. 요단 지역을 바라본 즉 소알까지 온 땅이 물이 넉넉하고 그 넓은 땅에 물까지 넉넉하니까 너무너무 좋아. 그리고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롯을 요단 온 지역을 택하고 이제 이사를 가게 됩니다. 롯이 볼 때는 내가 자기의 목축업을 하면서 그 경험과 데이터를 좀 했을 때 쫙 봤을 때, 아, 이곳이 최고의 장소라고 생각하고 떠나게 되어지죠. 아마 분명히 롯은 저곳에 가면 지금보다 더 많은 부자가 되어질 수 있을 거라고 확신을 하고 갔을 거예요. 자, 근데 롯이 하나 놓치고 있었던 게 있었어요. 소돔으로 갔는데 그거는 여호와 앞에 악하며 큰 죄인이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그가 롯이 볼 때는 저 넓은 초원과 막 풍부한 물이 있었지만 왜 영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간과했을까요? 소돔 땅이 얼마나 죄악이 넘치는 위험한 땅인지 롯은 몰랐다라는 거예요. 왜냐고 하면 롯은 아브라함과 같이 생활했지만 영적인 생활을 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오늘날로 말하면 함께 교회 와서 신앙생활하고 예배는 드렸지만 영적인 생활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의 선택을 보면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19장의 내용이 어떤 내용이냐고 하면 롯의 집에 이제 두 천사가 옵니다. 천사가 와가지고 오면은 손님이 오면 뭡니까? 막 영접을 하죠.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나냐? 사람들이 몰려와가지고 천사, 당신네 집에 손님이 왔으니까 우리에게 달라라고 해요. 이 얘기가 뭐냐고 하면 그 당시 소돔은 동성애가 성적으로 되게 문란했었어요. 자, 그러면 와가지고 뭡니까? 이 사람들이 그 새로운 사람들하고 뭡니까? 성관계를 하기 위해서 자꾸 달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롯이 어떻게 입장을 취하냐고 하면 그 문 앞에 나가가지고 막 문을 두드리니까 나가가지고 제발 잠잠해라. 나에게 온 손님이니까 이 손님들을 해하지 말고 건드리지 말고 나에게 딸이 두 명이 있는데 남자를 가까이 하지 않은 딸이 있다. 그 딸을 줄 테니까 너네들 보기 좋은 대로 해라라고 얘기를 해요. 이게 정상적인 사고입니까? 보세요. 아브라함하고 롯하고 같이 목수공하면서 아브라함이 어떤 얘기를 했을까요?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인도해 주시고 나를 어떻게 만나 주시고 이 얘기를 쭉 들었던 롯이었는데 듣기만 들었지 마음에 새겨두진 않았더라는 거예요. 오늘날 매주일 교회 와서 예배드리고 찬양하고 봉사하고 뭐 헌금하고 다 하지만 이거랑 내가 진짜 예수를 믿는 거랑은 별개의 문제라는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 어떤 선택을 하냐? 자기에게 온 두 천사를 지키기 위해서 자기 두 딸을 내어주는, 말도 되어지지 아니하는 일을 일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사건이 무마되어지고 나서 천사가 이제 롯에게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이 지금 이 땅에 벌을 내리시기 위해서 이 땅에 이제 막 멸망케 할 거니까 너는 빨리 너네들 딸 둘이랑 사위랑 해가지고 빨리 떠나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그 사위가 있는데 사위가 농담으로 얘기했다고 해요. 근데 그 다음날 자꾸 미지거리니까 천사가 또 찾아와가지고 빨리 떠나라고 얘기를 해요. 제가 이 상을 보면서 참 롯도 정말 대책이 안 서는 인물이고 하나님이 그런 롯을 끝까지 구원하려고 하는 그 마음도 참 얼마나 답답하실까. 분명히 아브라함을 통해 가지고 하나님의 복을 내려주셨기 때문에 가축이 많아져가지고 이런 일이 생겼는데 주신 그 복에 대해서는 아무 생각이 없고 당장 내가 불편한 거, 우리 가축들이 좁은 땅에서 물을 많이 먹지 못하는 것 때문에 분이 나가지고 화가 나가지고 삼촌인 아브라함을 제끼고 먼저 좋은 땅에 간 그 모습들, 그리고 가가지고도 그 땅 사람들과 그냥 정말 구별되어지지 않게 살아가는 그 모습들, 그리고 자기 딸을 그냥 내어줄 정도로 무감각한 양심과, 그리고 천사가 찾아와서 이 땅을 멸할 거니까 빨리 떠나라고 했을 때도 불구하고 미기적거리는 그 모습을 봤을 때 하나님이 얼마나 답답하셨을까라는 생각이 사실 들더라고요. 이 짧은 한 장에. 그 천사가 빨리 재촉해가지고 떠나라 해가지고 떠납니다. 아마 억지로 밀어서 떠난 거예요. 그러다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서 떠나면서 너가 갈 때 돌아보지 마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자, 돌아본다는 것들은 뭡니까? 의미는 내 과거에 대한 집착이겠죠. 돌아보지 마라고 했는데 롯이 하니까 돌아보는 바람에 소금 기둥이 되어버립니다. 자, 이게 뭐냐고 하면 그 소돔 땅이 그만큼 죄가 많았다는 거예요. 그 죄 많은 곳에 살다 보니까 롯도 뭡니까? 원래 하나님이 없었던 사람인데 더 멀어지게 되어진 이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소돔 땅이 어떤 땅이었냐? 음식물이 풍족하고 태평하고 교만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먹고 살기 너무너무 좋은 땅이었어요. 그런데 뭡니까? 가난하거나 궁핍한 자를 도와주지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고아와 과부와 객들을 다른 누구보다도 더 많은 관심을 가지고 계신 하나님인데 그 사회적인 약자를 뭡니까? 등한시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한 불신앙과 회개하는 것을 거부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아, 너네들은 더 이상 안 되겠어. 이제 너네들을 내가 멸하기로 작정했다라고 한 그것들을 롯은 하나도 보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영적인 생활을 했을 때랑 하지 않았을 때 그 결과의 차이는 이렇게 확연하게 난다라는 거예요. 자, 그가 몸은 항상 아브라함과 함께 있었지만 그의 영적인 생활은 전혀 닮지를 않았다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 없이 뭐 교회만 왔다 갔다 하다 보면 언제든지 롯과 롯이 했던 실수를 똑같이 반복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도 선택할 때는 보기 좋고 아니면 그게 좀 가성비가 있고 우리에게 좋을 것 같아서 선택하는 게 대부분이잖아요. 근데 우리는 먼저 묻는 것들을 연습하셔야 됩니다. 창세기 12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가는 곳마다 여호와께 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는 거예요. 이 말인즉 아브라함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고 항상 하나님께 기도로 물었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영안이 열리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영적인 안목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나도 모르게 영적인 가치관이 생기고, 그래서 어떤 선택을 할 때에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보이는 세계와 보이지 않는 세계가 있지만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보이는 쪽만 선택을 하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사람은 보이지 않는 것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균형 맞추어서 선택을 할 수 있다라는 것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아브라함은 어떻게 하면 내가 복의 근원으로 살아갈 것인지, 어떻게 하면 하나님 뜻이 무엇인지 내가 늘 물으면서 고민하면서 살아갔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사람은 뭡니까? 하나님의 주신 말씀이나 비전에 사로잡혀 살았기 때문에 물질로부터 자유로울 수가 있었어요. 아브라함은 분명히 자기도 볼 때는 그 땅이 좋은 땅, 롯이 선택한 땅이 좋은 땅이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같은 직업이니까, 직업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선택하지 않았던 이유는 영안이 열려져 있었다는 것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어떻게 기도했냐? 하나님, 제가 어디로 가야 됩니까? 무엇이 하나님의 뜻입니까? 어떻게 하면 내가 복의 근원이 되어질 수 있습니까? 하나님 그 길을 가르쳐 주시고 보여달라고 기도하지 않았겠습니까? 매일 하나님께 기도했다라고 하는데 어떤 기도했을까요? 그냥 내가 당장 필요한 것들 물어보지 않았을까요? 그때 하나님 뭡니까? 계속적으로 코치해 주셨다라는 것들을 알 수 있죠. 자, 그런데 롯이 선택한 그 땅에 어떤 일이 일어나냐? 14장에 보면 창세기에 소돔 지역에 큰 전쟁이 일어납니다. 어떤 전쟁이 일어나냐고 하면 그 당시 엘람 왕이었던 그돌라오멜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이 이제 그 왕이 다스리는 5개 있는 작은 소국들이 독립하겠다라고 이제 반역을 한 거예요. 그돌라오멜 왕이 딱 열받아가지고 멸함한 거예요. 그러자 이 왕이 4개의 연합군과 와가지고 막 쳐들어가는데 10절에 보면 소돔과 고모라 이 5개의 소국들이 뭡니까? 역청구덩이에 빠져가지고 큰 패배를 하게 됩니다. 자, 그때 소돔 왕이었던 그리고 고모라 왕까지 다 도망가 버리니까 뭡니까? 거기에 있는 사람들은 다 뭡니까? 왕이 도망가 버리니까 다 약탈당하고 빼앗겨 버리는 거예요. 자, 그때 14장 보면 롯은 분명히 소돔 땅에 오면은 금방 부자가 되고 성공해서 자기 삼촌보다 더 등등거리고 살 줄 알았는데 본인이 생각했던 거랑 그 결과는 어떻습니까? 맞는 게 하나도 없어. 자, 그때 땅을 치고 후회했을 때 후회를 안 했을까요? 그냥 좀 필요, 삼촌하고 좀 불편한 데 있을걸, 삼촌 따라가서 할걸, 그냥 내가 그냥 그 땅을 삼촌한테 양보했었으면 내가 이런 어려움을 당하지 않았을 건데, 그런 별의별 생각을 다 하지 않았을까요? 결국에 사람은 한치 앞을 예측할 수가 있다 없다? 없는 게 우리 인생이라는 거예요. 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 바르나 필경, 그러니까 결국에는 사람은 한치 앞을 예측할 수 있다 없다? 없다. 그래서 뭡니까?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하든지 간에 나의 삶을 인도해주는 예수 그리스도께 자꾸 물으셔야 돼요. 그래서 성도는 현실적인 유혹에, 유익에 어떤 당장의 나에게 이득이 되어지는 것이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진짜 믿음을 지킬 수 있는 그것들을 선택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내 인생을 책임질 수 있도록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밖에 없어요. 그것이 우리가 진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우리 열방교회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